메리 크리스마스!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성탄절 아침입니다. 제 복장을 보시면 뭔가 좀 편안하죠? 오늘 아침에 지난밤 우리 성도님들이 모아주신 쌀과 그리고 스팸, 각종 반찬들을 포장하려고 아침에 왔다가 이걸 촬영해야 된다고 그래서 지금 봉사팀들은 봉사하고 있고 저는 이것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불 옷이 좀 간편한데, 그런데 오히려 잘 됐다 싶습니다. 더세움이 개척되고 지금까지 달려왔던 여러 가지 가치 중에 우리가 이웃을 향해서, 선교지를 향해서 우리가 함께 손을 뻗고 그들과 함께 일하고 그들을 돕는 사역을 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거든요. 그래서 그런 가치를 설명하는데 공교롭게도 복장도 참 맞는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2024년 더세움의 마지막 한 조각, 함께 지어져 가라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세움교회는 세 가지의 메인 스피릿을 가지고 있습니다. 퓨어라고도 얘기할 수 있죠. 사람을 세우는 교회, 온 세대를 세우는 교회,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방을 세우는 교회입니다. 열방을 세우는 다양한 몸집들 같이 설명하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낙도 선교입니다. 낙도 선교는 연 2회로 확대 진행하게 됩니다. 1차 선교는 내년 4월에 진행이 됩니다. 본격적인 여름 사역이 시작되는 그 시작점이 되는 시간이 될 것이고요. 2차 선교는 10월입니다. 한 해의 선선한 날씨 속에 한 해의 섬 선교를 마무리하는 시간들, 끝맺음의 시간들이 될 것입니다. 열방을 세우는 더세움의 절기 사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부활주일이 있고요. 추수감사주일이 있고 성탄감사주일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절기를 더세움은 해외 선교지를 향해서 이웃을 향해 눈을 돌리는, 또 그들을 섬기는 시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년 부활주일은 집 고쳐주기 섬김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속해서 주거 환경을 개선하거나 아니면 필요한 가구나 아니면 또 필요한 시설들을 고치는 사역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부활주일에 어김없이 이 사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수감사주일 취약계층 연탄봉사 섬김을 올해와 같이 내년에도 계속해서 이어가게 될 것입니다. 성탄주일에는 별을 만드는 사람들, 이번에 우리가 별만사를 돕기 위해서 이곳이 학교 밖 위기 청소년들의 사회로의 복귀를 돕고, 그리고 뇌병변, 간질이라고 하죠. 환자들을 섬기는 귀한 단체인데 실제적으로 먹을 식재료, 아이들이 와서 공부하고 시간을 보내는데 먹어야 될 쌀이나 아니면 반찬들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됐죠. 그래서 이번에도 새벽송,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일부 목사님들이 저녁송이다. 맞긴 맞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한밤중에 찾아갔지만 이제는 한 8시부터 움직이기 때문에 저녁송, 이름이 어떻든 중요한 건 우리 성도님들이 쌀을 모아주셨는데 한 260kg, 70kg 정도 되고 식재료도 상당히 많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대표님이 미리 소식을 듣고 너무 감격해 하시고 고마워하시는데, 우리 작은 몸짓이 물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가치 있는 모습이지만 그저 겸손의 표현으로 우리의 이 작은 몸짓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격려가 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성탄주일에는 별만사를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열방을 향해 뜨는 해외 단기 선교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23년에는 대만 그리고 캐나다 단기 선교를 통해서 선교지를 위로하고 또한 선교팀들도 영적으로 성장하는, 그리고 교회도 함께 그 영적 유익을 누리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24년도에는 내년 9월쯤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우리가 선교하러 가게 될 것입니다. 아마 추석쯤이 될 것 같아요. 가서 밥퍼 사역, 빈민가에 가서 밥퍼 사역도 하게 될 거고, 캠퍼스에 들어가서 캠퍼스 선교도 하게 될 거고, 그 지역에 있는 작은 선교사님들의 교회들, 그래서 실제적으로 청소년이나 다음 세대 사역의 혜택을 전혀 보지 못하는 아이들을 향해서 우리 더세움이 가서 같이 집회하게 될 것입니다. 미리 시간을 여러분 좀 쪼개 놓으시면 함께 은혜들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더세움교회 세 가지 main 표어, 메인 스피릿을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열방을 세운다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제일 처음에 교회를 제가 개척할 때는 지역을 세운다라고 이야기했었어요. 그런데 이게 계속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시야와 지경을 넓히시면서 열방을 보게 하셔서, 그러면 열방, 지역도 포함된 열방을 바라보자. 그래서 표어가 조금 수정된 것이거든요. 그러나 우리의 1차 관심은 지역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역과 함께 호흡하는 것에 대해서 이 시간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역과 함께 꿈을 꾸는 강좌를 열려고 합니다. 타이틀은 금쪽 같은 금요 강좌 이렇게 돼 있는데요. 6월 달에 한 3번 정도 역사, 심리, 교육, 인문학 다양한 곳에서 크리스찬 그러나 name value가 있는 그리고 영향력이 있는 분들을 모시고 지역 안에서 여러분들이 전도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예수님을 알아야 될 이들이 좀 교회 안에 문턱이 좀 낮아져서 찾아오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열려고 하고요. 유소년 축구팀 더세움 FC가 어김없이 계속 진행되게 됩니다. 점점 참여하는 아이들도 많아지고 또 코치님이라고 불려지는 저희 아이도 이제 집사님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고 코치님, 굉장히 동경하고, 그래서 아, 참 이런 것도 좋다, 이런 관계들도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여러 아버지들 그리고 또 헌신하는 청년들, 또 축구에 관심 있는 분들이 함께 코치가 되셔서 아이들을 섬기고 있어요. 내년도에는 친선 대회도 한번 열어보려고 하고요. 궁극적인 제 큰 그림은 뭐냐면 이 지역 안에 리그를 좀 만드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지역의 문화를 같이 만들어가는, 요즘 아이들이 축구에 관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전도할 기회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큰 그림을 보면서 지금 유소년 축구팀을 운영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뭐 간식으로 섬기고 싶다 하시면 절대로 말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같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반찬 이웃 섬김을 현재 세 가정, 그런데 한 분이 지금 병원에 계셔서 두 가정을 우리가 연말에 섬기고 있는데 네 가정으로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섬김을 통해서 실제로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있고요. 마음이 열리는 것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옆에서 지켜보는 지역의 공무원들도 저는 거기까지 관심을 갖는데, 아, 이게 정말 교회의 사역이구나. 아, 이게 왜 이럴까? 그러면서 예수의 관심을 갖기를 저는 궁극적으로는 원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반찬을 섬기고 포장을 할 때도 대충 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최고의 것들을 다들 준비해서 감탄할 수 있게 준비해서 가요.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의 마음이 그 겉을 통해서도 좀 드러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네 가정으로 확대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반찬에 참여하실 분들이 더 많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현재 6분 그리고 포장 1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적어도 한 10분 정도 참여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고요. 네 번째로 더세움 영어 프로그램 Gospel English가 총 3번, 3회기에 걸쳐서 진행되게 됩니다. 이것 또한 우리 아이들이 선교지를 품고 열방을 품을 수 있는 글로벌 리더로 자랄 수 있도록 돕기를 위한 어떤 취지에서 시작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잽스를 통해서 정철 영어로 잘 알려져 있는 정철 씨를 통해서 만들어진 이 잽스라는 창조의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복음의 이야기가 흘러가는 영어 교재거든요. 이것을 가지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들을 통해서 믿지 않는 부모들도 영어에는 관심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분들도 같이 오셔서 자녀들도 보내셔서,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과거에 잽스를 했을 때 코로나가 되면서 우리가 하지 못하고 다시 이제 부활을 하는 거지만, 그 이전에 보면 그것이 계기가 돼서 신앙을 갖고 교회 안에 들어오신 분들도 있거든요. 또 굉장히 좋은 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미취학들은 Hello Father, 우리 취학은 Who Made the World를 가지고 우리 이병준 목사님이 담당하셔서 진행을 해요. 여러분의 자녀들도 보내주시고 주변에 전도하기를 원하는 여러분들의 VIP 동료들 그리고 그 자녀들도 여러분 보내주셔서 함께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4주에 걸쳐서 더세움의 내년도의 발걸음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그러나 한편으로 항상 교회 사역이라는 건 불확실성을 담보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더세움은 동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원합니다. 근데 그게 어떠한 사역들을 진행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굉장한 어떤 불확실성, 왜냐하면 몇 분이 오실지 모르고 우리가 정말 애쓴 것에 비해서 사실은 참여도가 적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내년에 교회의 방향을 들으셨으니까 함께 여러분 다이어리에 미리 일정도 한번 좀 적어보시고, 그리고 조금 힘들지만 한 걸음 더 같이 내딛겠다. 그래서 10사람의 한 걸음에 내가 참여하겠다라는 마음으로 함께 이 일정들에 헌신해 주시면 저희 교육자들도 행복할 것 같고, 봉사하시는 분들도 행복할 것 같고, 우리 모두가 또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유익들도 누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우리가 24년을 함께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